자, 계속해서 재료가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어서 가보죠. 5번. 자, 갑니다. Wow, it's amazing. 장비 재료 선택 상자 3개짜리가 나올 확률은 단 1.2%. 하지만 이번 에스메랄다의 오두막에서 장비 재료 3개짜리가 무려 자, 에스메랄다 오두막. 자, 75번 한번 돌려볼게요. 무료랑 반값까지 하면 77번이겠죠? 자, 과연 전설 재료가 또 몇 개가 나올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메랄다 오두막 확률이 확실히 낮아졌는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에스메랄다의 오두막이 지금 확률을 보게 되면 예전보다 근소하게 떨어졌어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장비 재료 선택 상자 이게 1%대까지 떨어졌어요. 원래 이거 2%대였는데 1%대까지 떨어지면서 확실히 재료에 대한 확률을 낮춰놨고 가속이 10%인데요. 체감상은 40%입니다. 가속 엄청 잘 떠요. 오히려 자원이 더 안 떠요. 자원이 24%인데 이 확률 잘 모르겠습니다. 가속이 너무 떠요. 가속이 40%에서 50% 정도 되는 그런 체감을 느끼는데요. 에스메랄다의 오두막 75번 한번 스타트 해볼게요. 무료 반값은 먼저 킵해두고요. 5번 가보죠. 첫 번째 5개 뭐가 나올지 보죠. 영웅재료 2개로 시작합니다. 역시 가속 뽑기예요. 가속 뽑기답게 가속은 역시 40%에서 50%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명시된 확률은 거짓말이에요. 다음 갑니다. 5번 이어가 보죠. 자, 오! 나이스! 제가 이제 전설 아이템 75번 떴을 때 대략 평균이 3, 4개 정도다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바로 전설 재료 3개가 나와주면서 아주 나이스한 출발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영웅 재료는 1개와 3개가 나오면서 4개가 플러스 됐네요. 초반의 흐름 상당히 좋아요. 이 정도만 나왔으면 지금 뭐 이미 성공했다라고 봐야겠죠. 돌림판을 따지면 8개 나온 겁니다. 자, 이어서 가보죠. 전설의 기운을 받아서 가봅니다. 전설이 또 바로 나와주네요. 좋습니다. 전설 하나가 나와줬고요. 자, 4개째 획득을 하네요. 그리고 자원 역시나 확률 높게 나와줍니다. 다음 5번 가보죠. Let's go. 자, 자원, 영웅. 어우, 상당히 지금 잘 나오는데요. 지금 영웅이 또 5개가 나왔어요. 영웅 재료가 이렇게 5번 돌렸을 때 5개 나오기가 쉽진 않은데 상당히 높은 확률로 지금 재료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가 보죠. 이런 흐름이라면 전설 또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보죠. 봅시다. 와, 장비 재료가 이게 3개짜리가 이렇게 잘 나오죠. 마치 제가 지금 돌림판을 돌리는 듯이 8개짜리가 거의 속출하고 있다, 좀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지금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나이스하네요.
자, 계속해서 재료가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어서 가보죠. 5번. 자, 갑니다. Wow, it's amazing. 장비 재료 선택 상자 3개짜리가 나올 확률은 단 1.2%. 하지만 이번 에스메랄다의 오두막에서 장비 재료 3개짜리가 무려 여러 번이나 나왔네요. 와, 이거는 정말 대박이다 라고 할 수 있는 확률이죠. 1%의 전설 재료 3개짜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우, 아주 좋은 그런 확률로 지금 나와주고 있네요. 그러면 남은 횟수 중에 과연 전설 재료가 또 몇 개가 나올지 계속해서 오픈을 해보죠. 전설 3개짜리 1%의 확률을 뚫고 또 나와줬는데요. 자, 다음 이어가 보죠. 자, 시작합니다. 와우! 영웅 재료가 또 4개가 나와주면서 확실히 재료 상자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5번이요. 가보죠. 봅시다. 와우! 이거 너무 놀라울 정도로 지금 전설 재료가 10개가 넘었어요. 와, 전설 재료 1% 확률이 지금 도대체 몇 개가 나오는 겁니까? 3개짜리가 또 나와줬어요. 자, 이렇다면 남은 횟수 중에 또 나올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어가 보죠. 야, 10개라니까 지금 10개 넘은 거 아니야? 10개 넘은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중간중간 여러분들과 소통 안 할 수가 없다. 스피드하게 나 넘기려고 그랬는데 계속 나온다 이거. 내가 그랬잖아. 무료를 안 까는 것도 방법이라고 여러분. 무료 안 까고 5번씩 한번 까보세요. 물론 이것도 운이 따라줘야겠지만. 자, 남은 횟수 35번. 과연 전설 재료가 또 나올까요? 가보죠. 자, 5번. 영웅 재료 하나 나와줬고요. 다음 5번 가봅니다. 갑시다. 자, 가속. 그렇죠. 이렇게 나오는 게 사실 정상이에요. 가속과 자원으로 이루어진 요것이, 이런 모양새가 사실 정상적인 에스메랄다의 오두막 그런 아이템 드랍 확률인데 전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앞쪽에서. 자, 그럼 계속 이어가 보죠. 과연 이번에는요, 전설이 또 나와주네요. 아, 전설. 요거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설과 영웅재료 합치면 역대급 확률로 지금 전설 아이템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나왔어요. 자, 전설이 또 나왔습니다. 자, 5번 가보죠. 이러면 전설이 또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영웅 2개 나와줬고요. 영웅 재료가 지금 2개씩 또 계속 나와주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 5번 가보죠. 영웅 2개, 그리고 영웅 3개. 아, 영웅 재료가 또 3개까지 나와주면서 5개가 또 나와줍니다. 아주 좋아요. 자, 남은 횟수 10개고요. 5번. 좋습니다. 그쵸? 이게 정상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갑니다. 남은 5번에서 과연 또 기적적으로 전설이 나올지 아니면 영웅 재료 정도 나와줄지 봅시다. 마지막 5번입니다. 고!
마지막까지 이제 영웅 재료가 두 개가 나와주면서 아주 깔끔하게 아주 나이스한 그런 75번을 돌려봤네요. 하지만 아직까지 총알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무료와 반값이죠. 그러면 무료에서 또 무언가 나와줄지 보겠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let's go. 첫 번째입니다. 가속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가볼게요. 반값! 도감 조각까지 이렇게 해서 총 77번을 돌려봤고요. 전설 아이템은 대략 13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이미 평균치가 제가 한 3, 4개 정도, 5개까지 이렇게 잡았었는데 전설 재료가 13개 정도 나오면서 대박인 그런 오두막에서 아이템을 뽑아봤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추가 보상 확인해보죠. 10번을 돌렸을 때는 영웅재료 가속을 주고요. 20번째를 돌렸을 때는요, 영웅재료와 자원을 줍니다. 그리고 40번째는요, 이때부터 이제 전설 재료 하나씩 줘요. 그리고 영웅재료 가속을 주고요. 70번을 뽑았을 때는요, 전설과 그리고 가속을 이렇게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77번 에스메랄다의 오두막 뽑아봤습니다. 분노의 뿔 특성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성이 붙게 되면요, 분노 획득 관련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재물 없습니다. 분노의 뿔 바로 갈게요. 에스메랄다의 기운을 받아서 과연 특성이 떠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편 제작 눌러주고요. 자, 재료 많이 들어요. 분노의 뿔, 영웅의찬가 아이템이죠. 필수품이 돼버린 분노의 뿔. 자, 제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Let's go.